트위치 장례식 좀 썰도 풀고 싶어가지고. 저 진짜 제가 본 방송인 중에 제일 신기했어요. 랄로님이 왔대. 누가 선글라스 끼고 그 성대모사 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 또 어떤 방송인이 그 유미 아니 응? 여잔가? 이러면서 <laughs> 사진 찍자는 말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용기 내서. 안녕하세요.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 생존 신고하러 왔어요. 오늘 공방 보신 분들 있나요? 오늘 무사히 행사 잘 마치고 왔습니다. 공방 예쁘다고 난리가 났다고? 그래요? 그, 그 정도인가? 저희가 이렇게 쫙 앉아있고 뒤에 이렇게 스크린이 있는데 스크린을 보면은 나는 뒤통수가 나와가지고 너무 궁금했는데 못 봤어. 화질 괜찮나요? 이거 칠백이십에다가 육십 프레임으로 설정했어요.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근데 왜 안 읽어주지? 전자녀 빨리 일해. 그리고 오늘은 모바일로 킨 이유가 내일 모바일로 켜야 돼가지고 한번 잘 되나 테스트 겸 켜봤어요. 아, 코뚱이 오랜만에 만나서 맞아 얘기했어. 뚱이가 야! 왜? 너 적응 잘하더라? 그것쯤이야. <laughs> 저 여기서 자요. 여기서 이렇게 자고 일어나서 아! 방송해야지 하고 바로 여기 앞에 앉아서 방송하는 겁니다. 너무 찐따 같나 지금? 근데 왜 이렇게 고시는 같지 나? 근데 뭔가 아침까지는 좀 괜찮았거든요. 좀 붓긴 했지만 아직 이것도 못됐어요. 오늘의 그 하트. 원래 찐따 같은데. 누우면 안 보일걸요? 안 보여. 이걸 좀 낮춰야겠다.
님 별풍선 열 개.
왜 오해하라고 하는 거야? 어떻게 해야 되지? 슉? 썸네일 시청자 모른다고요? 아씨, 아, 또 썸네일 낚시해줘야 되나? 아, 그래요. 맞아요. 그리고 트위치 장례식 좀 썰도 풀고 싶어가지고. 저 진짜 제가 본 방송인 중에 제일 신기했어요. 저는 연예인을 봐도 아무런 그런 게 없거든. 그냥 흠 이러거든요. 어머니가 방송국에 이제 또 아는 지인이 있어서 어릴 때 그런 공연 같은 거 많이 보러 다니고 막 연예인도 많이 보고 이랬단 말이야. 그래서 실물 잘생겼네, 실물 예쁘네 이런 거밖에 없는데 랄로님은 랄로님이 왔대. 난 또 그런 건 줄 알았어. 코스프레처럼 그냥 누가 선글라스 끼고 그 성대모사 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 또 어떤 방송인이. 그 유미 아니 응? 여잔가? 이러면서. <laughs> 제가 진짜 랄로님 진짜 방송 많이 보거든요. 이 말투 알죠? 근데 어 전설의 포켓몬 같은 존재라서 랄로님이 왔다고? 랄로님이 등장하자마자 다들 에? 하더니 갑자기 어디 구석에 막 몰려있는 거예요. 아 뭐지? 나 빼고 이미 다 너무 친한가 보다 하고 저는 오히려 낯을 엄청 가리고 있었어요. 줄 쫙 서가지고 이제 사진 한 명씩 찍는데 고민했어. 아 너무 바쁘신데 나도 이렇게 찍을 수 있나? 원래 그런 상황 되면 사진 찍자는 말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용기 내서 은별이 찍을 때 가서 같이 찍었어. 맞아. 걔가 저보더니 와 언니 언니 랄로 육수야? 진짜 찐팬인가 언니 왜 이렇게 좋아해? 이러면서 와 드디어 만나네? 이제 트위치 끝나니까 하면서 너무 막 반가워하고. 아 박민정님 맞아. 박민정님 오셨더라고요. 박민정님이랑 빠니보틀님 제외하고는 다 스트리머였었거든요. 여러분도 보셨나요? 트위치에서 악어님 방송하는 거?
사람이 조금만 많아지면은 끝에 잘려서 얼굴이 안 나와. 다섯 명이 하는 글이 안 들어오는 방인데 제가 진짜 모르는 사람 있으면은 다짜고짜 그 방송방 탁 열고 나 여푼디 이렇게 못하겠는 거예요. 계속 각을 보고 있었어요. 채팅에 저희 롤 팀 이름 막 나오고 이러는 거예요. 밖에 있던 사람들도 야 여푸 지금 들어가서 그냥 저 롤 딱 얘기하면은 되겠는데? 들어가야지 했는데 랄로님이 딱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이건 내가 여기 있을 자리가 아니다. 저는 가보겠습니다 하고 바로 나왔어요. 근데 저는 의미 있는 일 초 컷이라 생각해요. 대랄로님을 위해서 비켜준 자리 의미 있다. 혼자 의미 부여 중.
꼬루트루띠.
인사하고 피닉스박 이라고 그분도 처음으로 봤어요. 그리고 박민정님은 유일한 비제이 분이셨거든요. 우연히 옆에 있는 거여서 뭔가 인사 안 하기 그래가지고 안녕하세요 저 여푸입니다. 그러니까 여푸님이에요? 아버님이 얘는 약간 순수 악 이러는 거예요. 왜지 했는데 여푸님 캠이 너무 못생겼어요. 근데 그게 약간 여자로서 극찬인 것 같긴 해가지고 저는 좋았거든요. 너무 귀엽다 막 이러면서 저한테 flirting하길래 제가 감사합니다 해 찡긋하고 윙크 한번 해줬어요. 아, 저는 좋았어요. 엄청 예쁘신 분이 말해주셔가지고 어 그리고 나이 물어보니까는 도모다치 친구였어요. 빠니보틀님도 실제로 처음 뵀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하이 텐션이셨는데 어 여푸님 안다고? 저를 어떻게 아세요? 알고 보니까 성공한 트수. 나는 여기서 성불해서 나는 죽어도 모른다 이러면서 막 완전 트수 그 자체더만. 미미미누라고 그 친구가 저랑 동네가 가까워요. 스트리머들 다 모이는 결혼식 자리에 동네 친구라서 같이 갔는데 그 친구가 한창 그때 나라 퀴즈쇼로 엄청 일했을 때거든? 보자마자 모든 사람 미미미누님 나라 퀴즈쇼 이렇게 시작돼요. 저도 여푸님 아프리카로 시작됐어요. 모든 사람들의 말이. 제가 비제이 누구 좋아하는데 거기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씨케이 하는 거 잘 봤어요. 잘 되실 것 같아요. 막 다 저한테 이래가지고 저한테 아프리카 물어볼 때 다 제가 진짜 긍정적으로 말했어요. 왜냐? 내가 있을 곳이니까. 플랫폼 얘기를 정말 많이 했죠. 그리고 서로 그거 많이 했어. 치지직이에요? 아프리카예요? 이렇게. 저는 이제 이미 정해져서 아프리카 어때요를 정말 많이 했고, 그리고 저희 그 얘기 나눴어요. 우학구님이 확정했다는 소식을 저희가 안에 있을 때 딱 저희도 들어가지고 속보! 속보! 헐! 뭐지? 진짜 확정하셔가지고. 근데 여론을 본 결과 아직은 치지직이 조금 많은데 다들 그 생각은 있더라고. 아프리카 해볼까? 저는 신중하게 결정했단 말이에요. 한 일주일 정도 해보고 진짜 신기하게 영, 백이었어요. 치지직 백 이랬는데 방송을 할수록 이렇게 되는 거야. 거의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영은 아니고 여기도 솔직히 찍먹까지는 결국 못 해봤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너무 저를 잘 꼬셨다 해야 되나? 아무튼 이렇게 돼가지고 찍먹해보면서 그 선입견이 다 덜어지고, 제가 기존에 아프리카의 흔한 그런 캐릭터는 아니니까 리액션도 애가 하는 게 좀 독특하고 아 약간 이 새끼 뭐지 하는 그런 매력에 다들 그래도 좋아해주신 것 같은데 뭔가 열받아. 춤은 더럽게 못 추면서 엔딩 포즈는 아이돌이야. 그래서 난 당연히 아프리카 가면 잘 안 될 거라는 선입견이 있었는데 좋아해주는 사람들 많으니까 당연히 그냥 난 자연스럽게 마음이 기울었다고 이렇게 다 똑같이 말해줬었어요. 필터 뭐 없는데? 필터 없어요. 왜냐 오늘 공방을 맛본 여푼데 필터 같은 걸 쓸 리가. 조명 때문에 좀 뿌옇게 나오는 건가? 젓가락을 가져오라고? 젓가락을 가져와요? 왜요? 여기 방에 젓가락이 어떻게 있어? 앵... 앵겔라? 빗을 얼굴에 대보라고요? 빗?
아! 아! 나 뭔 말인지 알겠다. 아, 아니 여러분들, 아니 너무 불친절하게 그냥 그렇게 젓가락 가져와 보세요 이러면은 아니 무슨 자고 방송하는 방에 젓가락이 왜 있어 이랬는데, 저는 근데 캠보정을 쓰기에는 공방을 처음 보신 분도 있겠지만 전 공방 진짜 많이 <laughs> 나와가지고 이미 제 얼굴 알 사람들 다 알아요. 근데 좀 달라요? 제가 모바일 할 때랑 피씨 할 때랑 텐션이랑 말투랑 이런 게 좀 다르죠. 조명이 켜져 있고 딱 컴퓨터 의자에 여기에 이렇게 정자세로 앉아있으면 방송을 해야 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조금 더 이렇게 나도 올리지, 이렇게 텐션이랑. 이게 약간 뭔가 갑자기 제가 의식하고 표준어대로 말하려고 그러면은 기계가 돼요. 아 이거 내가 진짜 트위치에서 삼 년을 주장했는데 안 믿거든 사람들이. 근데 전 진짜 유치원 때부터 송파구에서 나왔어요. 지금도 송파구고 송파구 토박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막 이런 거 안 하잖아. 오늘 어, 돼지국밥에 막 전구지 막 말아갖고 어? 이모 어, 깍두기 좀 넣어주이소. 아 나 까리하네 막 이런 거 안 쓰잖아요. 단어만 아는 거지 저도 살면서 실생활을 쓰지 않아요. 막 그런 거 누가 쓰는데. 할머니 영향이 좀 컸죠 어릴 때. 이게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저 여든까지 갈 예정. 졸리다 잠온다를 선택하면 잠온다를 좀 더 많이 쓰고, 아 개졸려 이런 건 많이 써. 아 이거는 뭐 블루베리 스무디. 여러분들 의도해서 그래요. 나 원래 이렇게 안 심해요. 그냥 자꾸 발음하기 어려운 것만 시키고 이러니까는 그래서 그래. 나 지금 방송 얼마나 했지? 진짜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수요일부터 쭉 못 쉬고 있으니까 하루에 일정 맨날 두 개씩 노래자랑도 못 봤는데 약속 지키고 싶어서 한 삼십 분만 해야지 이랬었거든? 근데 말하다 보니까 시간 완전 순삭이야. 방금 시계 보고 깜짝 놀라서 왜 열두 시가 넘었지? 하고. 아, 진짜 말이 많나 봐요. 좀 줄일까? 푸찬호는 간다. 안녕. 공지할게. 다들 봐줘서 고마워요. 아빠 어떻게 끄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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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료 버튼이야. 예. 제가 이 모바일 처음이라 가지고, 아, 예. 아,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녕.